항상 드리는 말씀은 그 상대방에 대해서 미리 좀 공부를 하고 다가가시라는 말. 음.
예를 들면 어떤 거를 좀 공부를 해야 될까요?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그 사람이, 그러니까 헤어진 지는 얼마나 됐고 지금 뭐 남자친구는 많이 사귀어봤는지, 연애 경험은 그 사람이 많은지, 그 사람이 뭐 성향적인 부분이 또 어떤지 모르잖아요.
음, 음,
되게 뭐 내성적이실 수도 있고 아니면 외향적이실 수도 있고 쉽게 오픈을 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좀 두려워하는 성향일 수도 있잖아요.
음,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고 전략적으로 <laughs> 다가가야지, 내 감정만 생각을 하면 대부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항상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마음가짐이 되게 중요하고 결국에는 다 배려와 관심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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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조언의 끝은. 그래서 음, 내 감정에 취해서 다가가지 말.
감정에 취해서 다가가지 말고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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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뜻은 아, 네, 알겠어요.
내 입장만 생각하고, 예, 음, 어떻게 보면 음, 내 감정을 상대방한테 강요하는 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이 마음에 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해줘야 연애가 성립되는 거잖아요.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상대방이 좀 부담스럽지 않게 이렇게 좀 다가갈 수 있는 어, 팁 같은 게 좀 있을까?
음,
아, 소개팅과 공동체와 음.
소개팅에서 <laughs> 만나는 거랑 공동체에서 만나는 거 완전 달라요.
그럼 우선 공동체부터 한번 가볼게요.
공동체에서 만나게 될 경우에는 사실 좀 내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이 많잖아요.
음, 음, 음,
내가 열심히 사역하는 모습이나 아니면 내가 얼마나 신앙이 좀 좋은지, 솔직히 이런 <laughs> 불순한 의도로 신앙생활 하면 안 되지만 그런 걸로 사실 어필을 할 수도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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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왜냐하면 여자 자매들 같은 경우에는 좀 대부분 신앙적으로 나를 좀 리드해줄 수 있는 남자를 만나서, 예.
아, 그런 걸 원하나요, 또 여자분들은?
저 왜냐면 하나님 말씀에 저는 저를 예로 들면 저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어요.
아, 음, 음, 음.
근데 말씀에 여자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laughs> 남편을 존, 남편을 존경하라고 하시잖아요.
질문, 질문 엄청 많이 들어오는 말씀. 예. 음, 음.
저도 정말 그렇게 하고 싶거든요.
아, 오히려, 음, 성경 말씀대로.
음, 네.
음,
그런데 내가 보는 모습이 그럴 수 없는 모습이야. 도저히 내가 존경할 수가 없어.
음. 존중할 만한 요소가 없다.
너무 힘들어.
어, 어.
그러면 사실 <laughs> 정말 내가 봤을 때 그냥 교회 생활도 대충 하고 성실해 보이지도 않고 그러면은 좋아하게 될 가능성이 희박하겠죠.
삶이 좀 개차반이다. 어, 네.
음, 신앙이 좋은 자매일수록.
음,
그러니까 오히려 교회 일에 더 열심히 헌신하고 그런 사람들에게 끌리겠죠.
음, 아무래도.
음, 음.
그러니까 사실은 교회에서 그러면 남자가 여성에게 어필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사실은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거네요, 그냥.
그리고 좀 리더십 보여주는 모습들?
네. 리더십. 음.
음.
아니, 그럼 나는 제일 궁금한 게 그 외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외모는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남자보다는 외모에 두는 비중이 좀 적긴 해요.
네.
근데도 확실히 취향은 존재해요.
음, 어렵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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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되게 어려운 지점인 것 같아요. 우리 남자들은 그냥 다 입으면 되거든요.
이쁜 것도 근데 취향 타요. 예쁘다라는 게 되게 주관적인 거라서 내 눈에는 예를 들면 연예인 중에 김태희가 너무 예뻐.
음, 음.
근데 이 친구는 같은 남잔데도 아니 김태희보다 약간 어, 이솜 같은 개성 있는 스타일이 더 좋던데 전형적인 미인형은 안 끌리던데 이런 게 바로 취향 차이거든요.
그게, 그게 저예요. 예, 예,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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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자들도 그런 게 있어서 아, 나는 약간 하정우 같은 상남자 스타일한테 끌려.
하정우가 상남자 스타일인가요?
여자들이 보기에는 약간 마동석 같은.
어, 약간 그렇구나. 음, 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소년 같아도 좀 섬세해 보이는 어, 그런 분한테 더 끌리기도 하고.
음, 음,
그래서 이것도 취향 차이가 있는데 어느 정도 기준이 내가 사귈 수 있겠다라는 <laughs> 판단이 들면 외모에 대해서는 여자들 그렇게 막 세세하게 막 따지지 않거든요.
음, 음.
키도 뭐 그냥 나보다만 크면 돼.
생, 생각보다 희소식입니다.
약간
예, 남성분들 생각보다 희소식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모든 여자분을 다 대변할 수는 없지만 그런 예, 보편적으로 다른 요소들을 더 골고루 본다는 면은 있죠.
음, 음. 보편적으로, 보편적으로 볼 때는. 음.
적인 부분.
이제 봄이라서 다들 이제 연애를 하시고 싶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기초적으로 요 정도는 좀 준비해라 하는 거.
음,
저 같은 경우는 그 남자분들한테 좀 얘기하고 싶은 게, 저도 남자라 잘 못 지키는 부분이긴 한데, 옷에 좀 섬유유연제 많이, 빨래할 때 섬유유연제 좀 많이 이렇게 넣어라.
음, 음, 음.
왜냐면 우리가 이제 좀 그 남성 냄새가 너무 날 수 있으니까
그냥 향수를 사세요.
섬유유연제도 많이 쓰고 향수도 뿌리고, 음, 제가 볼 땐 둘 다 해야 되고, 이렇게 좀 기본적인 거 있잖아요.
음, 그쵸.
뭐 눈썹 정리.
음.
그쵸?
여자들이 관찰력이 되게 뛰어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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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보여요.
섬세하죠, 그냥.
그냥 보이는 거예요.
음,
여기 막 눈썹 뭐 미간 사이나 아니면 뭐 귀가 깨끗한가, 코털이 나와 있나, 입술이 많이 텄나, 아니면 손톱이 너무 긴 건 아닌지 그런 걸 좀 점검을 하시고 깔끔하면 돼요.
음, 음, 음. 그치, 그치. 어. 맞아요, 맞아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잠깐만. 나, 나 잠깐만. 어떻게 된 거, 네, 아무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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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래가지고 저도 조금, 저도 이제 잘 안 되는 부분이긴 한데, 이렇게 막, 뭐 귀 뒤나 목 뒤 이런 데 같은 데 잘 씻고 막 이런 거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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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저는 어쨌든 첫 인상이니까 저도 누군가를 처음 만나러 갈 때는 신경을 쓰고 가거든요.
음, 음. 그쵸.
음, 저는 소개팅이랑 면접이랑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럴 수밖에 없지. 음,
어쨌든 내 첫인상을 점검받는 자리고 잘 보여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내가 신경을 썼다라는 인상을 줘야지 오늘 내가 너무 편하게 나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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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느낌 받으면은 기분 좋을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서로에 대해서 기본적인 좀 매너는 지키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어, 필요할 것 같고, 음,
매너죠, 매너. 음. 우리가 정장을 입는 이유도 나를 위해서 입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위한 예의를 갖추기 위해서 입는 거잖아요.
음, 그쵸.
음, 결혼식에 갈 때도 우리는 추리닝 입지 않고 차려입고 가잖아요.
음, 음,
그렇듯이 소개팅에 나가거나 뭐 좋아하는 사람과 데이트를, 첫 데이트나 뭐 이런 자리엔 항상 좀 노력했다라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좋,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럼 남성 입장에서 조금 나는 많이 노력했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좀 어필할 수 있으면 조금 이제 가는 호감을 얻을, 얻을 수가 있, 있는 부분일까요?
음, 네. 근데 또 너무 오버하시지 마세요.
음.
그러니까 오버라는 게 <laughs> 아니, 아니.
뾰족, 뾰족 구두, 뾰족 구두. <laughs>
그런 막 패션적인 부분 말고 뭐 갑자기 막 꽃을 들고 간다든지 바리바리 막 뭐 준비해가는 그런 거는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
음. 첫 만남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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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첫 만남의 이벤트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진짜 부담스럽죠.
막 마술을 해준다든가.
아, 진짜 절대 안 됩니다.
음, 그냥 담백하게 가는 게 좋다. 어,
선물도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에서 출발을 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걸 들고 집에 가는 그 마음까지도 <laughs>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음. 아, 이게 남성들한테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우리는 보통 이거 받고 이 사람이 좋아하면 끝이라고 생각하는데 들고 가는 순간까지 한번 고민을, 배려가 필요하다.
음, 그니까. 네. 이렇게 남자랑 여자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남자분들은 좀 심플해요. 근데 <laughs> 여자, 여자분들은 복합적이에요.
우리는 굉장히 단순하죠. 예. 음, 음, 다각적이고 굉장히.
음, 한 가지만 보진 않거든요.
음, 음,
다양하게 보고 좀 여러 가지 면들을 보고 나서 이 사람을 판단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 남자는 그냥 좋으면 좋거든요.
음,
여자분들은 그런 경우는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해도 되겠네요.
음, 여자는 좀 더 생각이 많죠.
음. 그래서 그 생각에서 우선 조금 오케이가 나야 좀 더 마음이 열릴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네. 그쵸. 음.
하, 주옥 같은 말씀이십니다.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우리 이십칠 분째 네, 하고 있는데 시청자 여러분 혹시 좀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제가 우리, 우리 커플 매니저, 전직 커플 매니저님을 제가 스트리밍 때 한번 모실 테니까 그때 한번 언제 나와주실 수 있으시겠죠.
아, 진짜요? 음. 네. 네네.
제가 삼월달 여러분들이 이제 연애하시기 편하시라고 한번 모셔서 이렇게 우리가 개인적인 사례들 가지고 좀 솔루션을 좀 이제 받도록 하는 시간을 가질 테니까 그때 여러분들 많이 또 스트리밍 참석해 주시고 같이 한번 피스로 좀 인사할까요?
음. 어떡해요? 피스, 피스.
<laughs> 네, 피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